이 제품은 빅트랙 이천이십사 브이북 십오 점 육 셀러론 인텔 십일 세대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셀러론 엔 오공구오 씨피유를 탑재하여 기본적인 사무 작업이나 온라인 강의 시청에 적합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화면 크기는 약 십오 점 육 인치로 넉넉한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중량은 일 점 육칠 킬로그램으로 휴대하기에도 적당합니다. 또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와 팔 기가바이트의 램을 갖추고 있어 빠른 데이터 접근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 면에서도 스페이스 실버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 세련된 느낌을 주며 윈도우 일레븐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초기 설정 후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노트북은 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빅트랙 이천이십사 브이북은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으로 일상적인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옵션입니다.